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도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안녕.
우와, 이게 다 뭐예요 사랑아?
오늘은 시크릿쥬쥬 공주도장 꾸미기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
와우, 저희 사랑아놀자가요 벌써 구독자 5만 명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선물로 여러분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총 몇 분께 선물을 드리죠, 사랑아?
바로 10명입니다.
자, 10분께 선물을 드리는데 첫 번째 해야 할 일이 뭐죠?
구독 버튼을 누른다.
사랑아놀자 구독자분들께 드려야 되니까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또 하나 저희 사랑아놀자가 네이버 TV에도 사랑아놀자 채널을 개설을 했거든요.
네.
자, 네이버 TV에 있는 사랑아놀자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눌러주세요.
아셨죠? 꼭 눌러주셔야 돼요. <laughs> 네. 자, 그리고요 가장 중요한 건 댓글을 남겨주시는데요. 앞으로 우리 사랑아놀자가 자, 이런 이런 것도 해주세요. 바라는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런 장난감 해주세요.
그래서 오, 좋아요. 어디 가주세요. 뭐 이런 거 해주세요. 등등등. 여러분의 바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거 선물 받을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아셨죠?
전화번호 남겨주세요.
네. 자, 그리고요 응모 기간은 7월 15일부터 7월 22일까지 응모 기간이고요. 발표는 24일 월요일날 개별적으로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우리 사랑아놀자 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저가 고를 거예요.
사랑이가 뽑는데요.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댓글 댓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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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구독 구독.